네, 이번 영상에서는요, 더 자세히 이제 중간중간 설명드릴 게 더 있긴 한데, 일단 우선 백엔드 서버로 우리가 만들어 놓은 product 서비스죠, 요거. 요거 여러분들 스타트 하셔서 실행을 시켜주시고, 여기서 보시면은 product controller에서 제공하고 있는, 네, 이 list all이라는 걸 이용해서 전체 상품 목록을 한번 먼저 띄워서 이런 모양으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품 목록 보기 하면 이제 요런 화면이 뜰 거고, 요런 화면을 일단 DB에서 갖고 온 데이터로 채워주시는 요 작업을 먼저 해보실 거예요. 그러면 얘는 지금 현재 그림이 어떻게 되어 있는 상태냐면, 자, 우리 전체 root 위에, root 상태죠. 지금 root 위에 여기 여러분들 뭐가 깔려 있냐면 main layout이 깔려 있죠. 네, main layout이 깔려 있고, 그 다음에 이 위에다가 여기 이제 메뉴라는 게 연결이 되어 있는 거고요. 여기에다 제가 리스트를 깔 거예요. 리스트라는 component를 깔 건데, 이 리스트라는 component를 제가 밖으로 갖고 와서 이제 볼게요. 이 리스트라는 component에 지금 보시면은 이 페이지가 상품 하나를 나타내는 페이지인데, 이 상품 하나를 나타내는 이 화면이 계속 중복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 위에다가 제가 뭐를 깔 거냐면 product라는 이 상품 하나에 대해서 목록 화면에서, 전체 화면에서 이 상품 하나에 대한 걸 담당하는 부분을, 네, 이 component로 따로 만들어서 얘를 반복해서 이렇게 출력되도록 만들어 줄 거예요. 그럼 결국 뭐냐면 리스트 위에 product가 또 올라와 있어야 된다라는 뜻이죠. 잠시만요. 전원 좀 연결하고 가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만들어줘야 되는 component는 리스트 component 하나 만들어 주셔야 되고요. 요 리스트 component가 이제 전체 요 product component 여러 개를 띄울 상위 component가 되는 거죠. 리스트 component를 만들어주고 그 위에 product를 여러 번 이제 반복하게 작업을 할 수 있도록 처리를 해주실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뭐를 할 거냐면, 자, 여기 이게 지금 여러분들이 만드신 거예요. 그럼 이 화면에서 우리는 뭐를 연결해야 되냐면 스프링이라는 걸 연결해서 Spring backend 만들어 놓은 걸 연결해서 데이터를 받아야 되겠죠. 자, 스프링에서는 스프링에서 사용하는 DTO를 리턴하거나 하면 안 되고 이제 전부 다 REST 컨트롤러로 만들어 주셔야 되겠고 JSON 데이터가 출력될 수 있게. 그래서 JSON 데이터가 출력되면 이 JSON 데이터를 받아서 꺼내서 찍을 수 있게 작업을 해주셔야 되겠죠. 그래서 서버랑 통신할 수 있는 컴포넌트를 하나 더, 서버랑 통신할 수 있게 우리가 함수를 하나 더 정의를 해주시는, 네, 그런 작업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총 3개를 여러분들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우리가 React front 서버로 우리가 front 서버를 React로 만들 거잖아요. 이제 우리가 Next.js죠. Next.js로 만들어 놓은 이 front 서비스에서 요청을 하면, 네, 스프링으로 스프링 백엔드 서버로 접속이 될 거고 스프링에 연결되어 있는 DBMS에서 전체 데이터를 조회해서 Next한테 넘겨주면, 네, Next의 그 JSON 데이터가 넘어가서 출력이 되는, 네, 그런 결과. 자, 이 Next.js는 여러분들이 어디에서 돌고 있는, 뭐가 돌고 있는 거냐면 Node 기반으로 돌고 있는 거 여러분들 확인하실 수 있죠. 그래서 front 서버가 실행이 되고 backend 서버가 실행이 되면 front 서버에서 스프링 연동해서 이제 작업을 하면 되는데 사실 이제 우리가 여기서도 어 Next에는 여러분들 사전 렌더링이 있어요. 사전 렌더링이라는 개념이 있어서 조금 더 빠르게 진행이 되는데 이 사전 렌더링이나 이런 여러 가지 개념들을 설명드리기보다는 일단 지금은 어떤 식으로 연동을 하는지 그 방법을 이제 먼저 설명을 쫙 드린 다음에 시간 내서 이제 개념적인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Next가 우리가 제공하는 어떤 렌더링 방식들이 있을 텐데 여러 가지 방식들을 지원을 하거든요. 근데 이제 우리가 지금 이 과정에서 살펴볼 거는 우리 다 알고 있는 거예요. 뭐냐면 SSR. SSR이 뭐냐면 server side rendering이죠. 그래서 가장 기본적인 그 서버 쪽에서 결과를 갖고 와서 작업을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사전 render, 가장 기본적인 어떤 사전 렌더링이 진행이 되는 부분이고, 요청이 들어올 때마다 렌더링이 진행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 일단 SSR부터 접근해서 사용을 해보시도록 할 거예요.
자, 어, 이 상태에서 이제 우리가 작업을 해보시도록 SSR을 작업을 하시도록 할 건데, 우리가 지금 사용하려고 하는 그 SSR, server side rendering은 브라우저에서 접속 요청이 들어올 때마다 그때그때마다 매번 이제 계속해 새롭게 페이지를 사전 렌더링 하면서 렌더링하는 방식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우리가 무슨 작업을 할 거냐면 자, next 이 front page로 넘어가셔서 그다음에 여기 홈도 우리가 요거 class name을 주시면은 홈도 여러분들이 작업을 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네, 작업을 해주시도록 할 거고 추가해 주시도록 할 거고 리스트도 없고요. 우리가 이제 이것저것 만들어 주시는 작업을 하기는 해야 돼요. 뭐냐면 아까 계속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 화면의 구성이 지금 여러분들 어떻게 생겼냐면 위에 이제 메뉴가 있잖아요. 위에 이제 메뉴가 있는 상태고 여기에다가 이 화면 하나를 계속 반복해서 이제 출력을 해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출력을 해서 우리가 상품 리스트 화면을 만들 건데 이게 이제 전체에 여러분들 어디에 있냐면 리스트라는 TSX 파일에 있을 거고 요거 한 장은 제가 뭐라고 만들 거냐면 product라는 이름으로 만들 거예요. 그래서 일단 product를 만들고 그 다음에 product를 리스트에 이제 배치하고 우리가 작업을 할 수 있게끔 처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일단 우리가 컴포넌트로 만들 거거든요. 그래서 컴포넌트로 product 안에다가 product를 좀 만들어 보시도록 할 거고요. 이 product에는 TSX TypeScript 파일 해가지고 여기에다가 네, product라는 이름으로 네, 컴포넌트로 TypeScript JSX 파일을 만들어 주시도록 할 거고요. 그 다음에 네, RSF 하셔가지고 작업을 하실 거고 자, 여기서는 return은 일단 아무것도 없는 걸로 return을 하도록 만들어 주실 거고 여기에 자, 제가 Product item 모듈을 하나 드린 게 있을 거예요. 자, 요거 제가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Product item 모듈을 제 거에서 받으신 다음에 자, 이 파일은 CSS에 있어야 되겠죠. 스타일. 자, 스타일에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product에는 네, 일단 div로 여기에다가 상품 하나를 이 div로 이제 묶어놓는 작업을 할 거예요. 그래서 지금 product item 모듈에는 product container가 있고 product card, card layout을 쓰실 거고요. Card hover, product image, product info, 뭐 product title, price 이런 식으로 이제 올려놨고요. 여기는 class name 해서 자, 우리 여기 import 먼저 하시도록 하겠습니다. Import 하신 다음에 스타일 정의하시고요. 뭐 스타일 이거 빼셔도 돼요. 스타일 이렇게만 하셔도 됩니다. 자, from 하셔서 골뱅이 주시고요. 그러면 src부터 시작한다라는 뜻이죠. 스타일에 네, product item 모듈 CSS 이렇게 연결해 주시고요. 여기에는 스타일이 갖고 있는 네, product card 이렇게 연동하시는 작업 하시고요. 여기에다가 이제 그 div로 이제 product card 하나 만들어 주셨으면 여기에 이제 이미지를 추가하실 거예요. src는 네, 보시면은 제가요, 여기 product controller에 list 5를 보면 product response라는 걸 response 하고 있거든요. 리스트에 담아서. 그럼 여러 개라는 거고 product response는 자, DTO에 보시면은 product response라고 들어가 있습니다. 자, product response. 저는 지금 git하고 연결이 되어 있어갖고 얘가 빨간색인 거고, 네, product response는 네, 이렇게 response예요. 정말 말 그대로 response. 응답되는 객체입니다. 이게 이제 JSON으로 만들어질 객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 거죠. 이게 이 product를 호출하면서 들어올 거예요. 근데 근데 우리가 spread 연산자를 이용해서 모든 데이터를 하나하나 다 지정해 줄 수 없으니까 spread 연산자를 쓸 거고 여기에서 이제 받아서 쓰고 싶은 것들을 주시면 되는데 지금 여기 나와 있는 걸 이름은 동일하게 맞춰 주셔야 나중에 수정하시거나 오류나는 부분이 없어질 거거든요. product ID랑 product name이랑 뭐 price, 이미지 뭐 이런 걸 이제 쓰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product에서는 이게 뿌려져서 들어올 거기 때문에 자, 일단 product ID 똑같이 있는 거 쓰실 거고요. 뭐가 틀렸다. 네, product ID 똑같이 있는 거 쓰실 거고 product name하고 price랑 이미지랑 뭐 이렇게만 처리를 하도록 할 거고요. 얘를 이제 타입으로 지정을 하셔야 되거든요. 이렇게 갖고 타입이 적절한 타입이 없죠. 사용자 정의로 여러분들 만들어 주셔야 되겠죠. TypeScript는 타입을 주셔야 된다 그랬어요. 그래서 타입을 만들어 주셔야 되는데 자, 타입은 제가 src에다가 디렉토리 하나 만들고 그냥 타입이라고 하나 만들게요. 사용자 정의 타입을 많이 만들어야 될 것 같아서 그래서 여기 타입에다가는 자, TypeScript의 TypeScript 파일로 그냥 만들어 주시고 view적인 거는 안 만들 거니까 자, 여기는 뭐 product type이다 이렇게 해갖고 하나 만들어 주신 다음에 네, export 하셔서 여기다 이제 다 정의하시는 거예요. 인터페이스에서 여기 product라는 이름으로 약간 DTO 같은 느낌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product ID, 근데 얘는 TypeScript잖아요. 타입을 주셔야 된다고 그랬어요. 숫자는 number예요. Number, 숫자는 number. 그래서 이게 이제 여러분들이 product 안에다가 DTO처럼 column 정의하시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Product name 얘는 이제 string이에요. String으로 지정을 하시고 그 다음에 price number로 작업을 하실 거고요. 그 다음에 이미지 이미지는 string으로 들어가 있겠죠? 그죠? String 이렇게 이제 product 사용자 정의 그 타입을 이렇게 만들어 주시는 작업을 하셨고 이거를 product에서 자, product로 오셔가지고 전체 product에 우리가 요 중괄호의 props로 표현한 요것들이 전부 다 이제 어디서 어떤 타입이다? Product. 자, product 타입이다 라는 걸 이제 명시하셨고요.
네, product type이다 이렇게 명시하셨고 이 상태에서 이제 이 안에서 이 product에 관련된 부분을 이제 뭐 필요한 부분들을 이제 써주시면 되는 거죠. 요건 이제 그 src는 이미지를 찍어야 되니까 이미지 그대로 출력을 해주시면 되는 거고요. 요거는 class name은 스타일 중에서 product image가 되겠죠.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주시면 되는 거고요. 이미지가 들어간 상태에서 자, div 연동하시는 그런 작업을 하셔야 되니까 div. 네, 요건 이제 글자들을 모아 놓을 거예요. class name으로 스타일은 product info 해가지고 하나로 이렇게 묶어주시는 작업을 하시고 이 안에 이제 글자들을 좀 적을 겁니다. H3으로 요 안에다가 product name을 주실 거예요. Product name. 요거는 여러분들 여기서 넘어온 값을 출력을 해주시는 거고, 그 다음에 이거는 class name인 거죠. Class name은 product name이 있으니까 product 네, 타이틀. 그 다음에 이제 div, 네, div를 이용해서 잠깐만, div가 잘못 들어갔네요. 이게 하나씩 지금 들여쓰기가 되면서 들어왔죠? 요거 div 맞춰주시고 움직이는 거는 네. 네. 움직이는 거 지금 div 하나 더 넣어 주셔야 되고 여기에다가 price 맞춰주시고 요거는 product info는 아니고 product price 요거 그대로 하나 한 줄 또 카피하셔서 Price 대신에 요거는 이제 구매하기 버튼을 만들어주고 요거는 미리 제공되는 buy 버튼을 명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이렇게 한 다음에 이거를 이제 누르면 상세 페이지로 넘어가야 되기 때문에 전체를 링크로 감싸주시는 작업을 하실 거예요. 이 링크를 전체 상품 div를 이렇게 감싸게 만들어 주실 겁니다. 이렇게 안으로 들어갈 수 있게. 그 다음에 이제 href는 우리가 여기에 아까 product로 연결하시는 작업을 하셨어요. 그쵸? 그래서 여기 상세는 우리가 요거 1번 옆에 있는 키죠. Tilde 키 연결하시고 product에 뭐 어쨌든 상세 보기는 일단은 이렇게만 연결해 주실 거고요. Path variable 형태로 넘길 거거든요. 그래서 달러 주시고 요 안에 이 위에서 전달받은 product ID를 넣어주시면 이게 딱 이제 path variable Next.js에서 path variable처럼 쓸 수 있게 만들어 주시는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디폴트로 product 만들어서 구성을 어떻게 할 건지 이제 잡아주시면 되는 거고요. Product도 export 해주셨고, 네. 네, 근데 여기 이제 오류가 발생하는 게 우리가 이름을, 타입 이름을 product라고 또 해놨네요. 그쵸? 생각해보니까 그렇네요. Product 타입으로 가셔서, 예, product라고 하시지 마시고, 그냥 똑같이 product DTO라고 명시를 해주실게요. Product DTO라고 명시해 주시고, 타입을, 그럼 여기도 product DTO라고 바뀌어야 되고, 네, 요게 이제 없어져야 되겠죠. 이름이 같아서 지금 좀 전에 발생했던 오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름은 그냥 product DTO로 네, 명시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product까지 잘 만들어 주셨으면 이거 가지고 이제 페이지만 좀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페이지까지만 만들고 여러분들 네, 페이지 컴포넌트까지만 만들고 우리가 다음 영상에서 서버 연동하는 걸 찍어 보도록 할게요. 일단 페이지에 우리가 그 product잖아요. 그래서 여기 디렉토리 하나 만들어 주시고 product라는 디렉토리는 네, 여전히 만들어 주시고요. 여기에다가 우리가 이제 그 리스트 페이지를 볼 거라서 예, 리스트라고 하나 네, 만들어 주시도록 할 거고요. 네, RSF 이용해서 처리해 주시고 요거는 리스트 페이지라고 할게요. 리스트 페이지. 일단 props는 이 형태로 들어갈 게 아니니까 일단은 잠깐은 없애주시고 그 다음에 리스트 페이지에서 우리가 여기에다가 이제 리턴 하는 부분에 네, 요거 리스트 페이지로 바꿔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요 리턴하는 페이지에다가 이제 여기서 제가 안에 h 아이고, 3번으로 상품 전체 목록이라고 주고요. 그 다음에 div 해가지고 여기에서 이제 중첩해서 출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class name은 해가지고 일단 제가 여러분들 스타일에서 product item 모듈 드렸죠. 요 product item 모듈에 나와 있는 것처럼 네, 여기는 뭘로 작업을 하실 거냐면 이 안에서 이제 상품들이 출력이 될 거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이제 뭘로 만들어 주셔야 되냐면 class name은 스타일 우리 요거 import 하도록 할게요. Import는 스타일이라는 이름으로 네, from 골뱅이 스타일의 product item 모듈. 그럼 여기서는 스타일이라는 이름으로 이게 전체를 다 담을 거라서 스타일이라는 이름으로 product container라는 이름으로 지정한 네, CSS를 연결하는 작업을 하도록 할 거예요. 이렇게만 연결해 주신 다음에 여기서는 자, 일단은 하나만 출력이 되도록 만들어 주실 거예요. product 주시고 product 이렇게 모아서 주시지 마시고요. 이러면 너무 이제 정신이 없으니까 product를 출력을 할 거고 product는 component예요. component고 원래 React에서는 component가 추가될 때 이 component를 식별할 수 있는 키가 들어가야 되거든요. 자, 우리 이거를 이제 뭔가를 하나 만들어 주시는 작업을 하셔야 되는데 일단 자, 우리 키는 그냥 일단 이렇게 놔두시고요. 이렇게 작업을 하시고 여기에서 이제 전달받은 product를 뿌려주시는 작업을 하셔야 돼요. 뿌려주시는 작업을 하실 거고 네네, 이게 뿌려지게 만들어 주시려면 이 product는 실질적으로 이제 여러 개 중에서 출력이 될 거라서 요게 이제 여러분들이 map을 적용하셔서 작업을 하셔야 되겠죠. 일단은 요거 product를 제가 그냥 출력을 하려고 했는데 얘는 그냥 주석 처리를 해놓고 요것도 주석 처리해놓고 요거까지만 실행이 되게 만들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실행된 페이지에서 이제 여기서 상품 목록 보기 하면 이렇게 목록 전체 목록까지는 이제 추가가 돼야 되는 거죠. 우리가 지금 상품을 연결하는 작업을 아직 안 해서 그래요. 어, 서버 이렇게 지금 작업을 한 게 뭐냐면 리스트에서 상품 전체 목록하고 그 다음에 div로 그냥 연결하는 것만 해놨고 이 안에서 이제 받아온 DB에서 받아온 개수만큼 product를 생성해서 여기서 이제 붙이는 작업을 할 거거든요. 그 작업은 이제 다음 영상에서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